이번에 30도, 45도, 60도의 삼각비의 값 계산해보자. 1번부터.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 탄젠트 45는 1. 사라지면서 그냥 정답 1이고, 자, 두 개도 사실상 값이 똑같은 거잖아. 그럼 나눠주면 이것도 그냥 1이 되겠죠? 0 아니야. 탄젠트 30은 루트 3분의 1 혹은 3분의 루트 3 다 괜찮아요. 이거 유리화 해주면 이렇게 되는데 쌤은 이렇게 써볼게. 자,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이죠? 요렇게. 자, 그럼 얘도 약분되면서 1 마이너스 2분의 1 정답 2분의 1. 세 번째도 사인 30은 2분의 1, 탄젠트 30은 루트 3분의 1이라고 쓰면 얘들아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면서 역수. 그럼 요거는 2분의 루트 3이 된다라고 써주면 돼. 4번도 2분의 루트 3 곱하기 탄젠트 60은 그냥 루트 3이잖아. 더하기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 마지막 요거는 루트 3분의 1로 봐도 된다 그랬어. 왜냐? 어차피 곱할 거니까 역수할 거잖아. 자, 그러면 요거도 2분의 3이고 뒤에 것도 2분의 3이네. 두 개 더해주면 분모는 똑같아서 그냥 2라고 써줘야 돼. 가끔 이거 4라고 쓰는 친구도 있는데 깜짝 놀랐어. 자, 분모는 같으면 그냥 2인 거야. 분자만 더해서 6. 그래서 3이다. 자, 5번도 볼게요. 사인 30은 2분의 1, 코사인 60도 2분의 1이잖아, 얘들아. 그럼 나는 뭐가 되겠어? 그냥 1이 되겠죠? 같은 값이니까. 자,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 사인 30도 2분의 루트 3이야. 곱해주면 4분의 3이 됩니다. 7번부터는 좀 많이 틀렸는데 얘들아 7번에 위에 있는 거는 2분의 1, 밑에 있는 것도 2분의 1이야. 그럼 이건 그냥 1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코사인이랑 사인 30, 60 같으니까 요것도 그냥 1이야. 더해주면 2가 됩니다. 자, 8번에 2 곱하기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 탄젠트 30은 루트 3분의 1이라고 쓸게요. 유리화 안 하고 약분해주면은 다 지워져서 1이 됩니다.
자, 9번에 코사인 60은 2분의 1, 탄젠트 45 1. 자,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인데 요거 나누기로 바꿔주면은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 그러면 약분해서 루트 3분의 1을 유리화까지 해주면 3분의 루트 3입니다. 자, 10번에 탄젠트 60은 루트 3, 사인 45는 2분의 루트 2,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탄젠트 30은 루트 3분의 1인데 곱하기로 바꿔서 그냥 루트 3이라고만 쓸게요. 자, 이거 곱해주면은 2분의 루트 6, 뒤에 거도 곱해줬을 때 똑같이 나오네. 그러면은 이거는 더해서 루트 6이 되겠죠? 자, 11번에 탄젠트 45는 1이니까 안 쓸 거고, 자, 코사인 45는 2분의 루트 2, 마지막 사인 30은 2분의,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 앞에서부터 계산. 요거 루트 2, 루트 2는 2로 약분돼서 그냥 빼기 3이고, 얘랑 얘는 3이 되니까 2분의 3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먼저 더해주면 2분의 4, 즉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1. 자, 마지막 탄젠트 60은 루트 3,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 사인 30 2분의 1. 자, 그럼 2분의 3에서 1 빼니까 2분의 2, 정답 1입니다.
13번에 사인이 2분의 1 되는 거 x는 몇 도다? 30도죠? 이거는 쉬우니까 빨리 하자. 자, 코사인이 2분의 루트 2 되는 거는 45도고 사인이 2분의 루트 3 되는 거는 60도. 탄젠트가 3분의 루트 3이면은 30도고 탄젠트가 1 되는 건 45도. 다음 그림에서 x랑 y를 구하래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60도 같은 거 보이면 너무 좋아. 왜? 1대 2니까. 그래서 x는 3, y는 3루트 3이다. 19번도 45도인 것도 얘들아 1대 1이잖아. 그럼 x는 5고 y는 5루트 2다. 자, 20번 볼 건데 요건 좀 헷갈리니까 잘 볼게요. 60도 나와 있어 얘들아. 그럼 여기가 지금 30도잖아. 그럼 다시 여기는 60도, 다시 여기는 30도야. 정석의 방법대로 한번 해볼 건데 30도에 대한 밑면 높이는 아무래도 탄젠트잖아. 그래서 쌤이 탄젠트 30을 한번 써볼 거야. 여기서 탄젠트 30은 3분의 y가 되는데요. 얘들아, 탄젠트는 쌤이 루트 3분의 1이라고 그랬잖아. 혹은 3분의 루트 3도 괜찮아. 자, 그럼 이거랑 비교해볼까? 그럼 3 지워지면서 y는 루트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y 루트 3 구했고, 자, 왼쪽 삼각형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구해볼 건데, 자, 왼쪽 삼각형에서는 요거랑 요거가 지금 30도에 대한 탄젠트거든. 자, 그럼 이번엔 쌤이 60도에 대한 탄젠트를 한번 써볼게. 그럼 탄젠트 60은 자, 밑면분의 높이기 때문에 x분의 루트 3이라고 적어주자. 자, 탄젠트 60은 루트 3이죠? 자, 그럼 여기서 지워지면서 x분의 1은 1이네. 그럼 x는 뭐가 된다? 1이 된다. 이렇게 구해주기.